보자. 사회의 층이라. 담당 지정사서는 헤세드. 이건 커피 냄새인가?
안녕, 롤랑. 우선 여기 편하게 앉아서 커피라도 마시고 있어.
어, 안녕 헤세드. 굉장히 살갑게 대해주니 고마운걸.
사서들끼리 힘내야 하지 않겠어?
어디 오랜만에 한번 마셔볼까? 야, 이거 커피 맞아? 상한 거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분명 질 좋은 케냐 더블비 커피일 텐데. 하, 아직 도서관 안에서 물질 구현 능력이 완전하지 않은 건가?
아우, 한번 마셔봐.
그럼 잠깐만 실례. 음, 전혀 문제없는 향긋한 커피인걸.
이건 커피가 아니야. 그냥 한약이지.
이렇게나 신데? 이게 커피라고?
이 커피는 원래 좀 산미가 높긴 한데.
뭐? 원래 커피라는 건 텁텁하게 쓰거나 대충 설탕 넣어서 달게 먹는 거 아니야?
그렇지.
혹시 롤랑은 뒷골목 출신이야?
아, 뭐 그렇긴 해.
어쩐지 예전에 칼리에게 커피를 타줬을 때와 똑같은 반응이네.
칼리는 누군데?
게부라야, 붉은 안개.
피티에스디 온.
붉은 안개가 나와 같은 표정을 지었을 생각하니 웃기네.
맞아. 그때 표정은 정말 보기 좋았지.
첫 번째 삶의 이야기지?
음, 우리가 외곽의 연구실에서 연구하고 있을 때.
분위기가 제법 좋았나 봐.
좋았지, 한동안은. 도시 어느 화려한 곳보다도 외곽의 그 초라한 연구실이 나에겐 아늑했어.
그러던 중 비극이 어느 순간 닥친 거고.
갑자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 서서히 스며든 거지.
이해 못할 건 아니야. 나에게 있었던 일도 어쩌면 갑자기 들이닥친 게 아닌 것 같거든. 이미 젖어가고 있던 거지. 시작부터 글러먹었으니.
난 시작부터 틀렸다고 말한 적 없는걸.
내 경우가 그렇다는 거지. 아무튼 커피는 맛있다고는 못하겠지만 고마웠고 앞으로 잘 부탁해.
음, 시간은 아직 있으니 천천히 이야기해보자고. 그리고 이제는 칼리도 커피를 잘 마시니 롤랑도 곧 마실 수 있을 거야.
난 절대 못 마신다.
그럴 수 있다면 좋겠네.
지혜수학, 갈퀴, 몸부림. 그럼 일단 꼭두각시하고 지혜. 자, 순간 음악의 성지 하고 위기 극복 가자. 그렇지. 자, 지혜하고 꼭두각시, 성지, 방패, 중간 방패하고 눈무 피하고 그렇지. 자, 흩어짐, 꼭두각시, 지혜, 방패, 아니다. 쓰고, 자, 탄환, 인형 방패, 순간 피하고, 그렇지. 느려, 느려, 느려. 자, 눈무, 극복, 지혜, 방패, 탄환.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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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각도각시하고, 방패, 방패하고, 꼭두각시, 위기 극복. 자, 그렇지. 피하고, 피해. 야, 이거 못 피하네. 돌면 순간, 극복, 꼭두각시, 돌면 순간, 위기 극복. 가자. 자, 피하고, 꼭두각시, 자, 방패, 방패, 꼭두각시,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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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흩어짐. 자, 눈무, 일단은 방패. 그냥 이렇게 가자. 자, 흩어짐. 위기 극복, 아니다. 자, 순간, 위기 극복, 순간, 눈무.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제발, 그렇지. 한마디 컷.
인형 방패, 위기 극복, 방패, 자, 하연탄환, 꼭두각시, 지혜, 임무, 위기 극복, 가자. 피하고, 피하고, 그렇지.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자, 꼭두각시, 지혜, 자, 탄환, 방패, 이거지. 가자. 피하고, 그렇지. 자, 빙결, 인형 방패, 방패하고, 자, 극복, 아니다. 이렇게 가자. 자, 두 마리 컷. 꼭두각시, 순간, 아이고, 지혜가 있네? 그런 거 써야지. 피하고, 피하고. 자, 흩어짐. 지혜 맛을 보아라. 자, 탄환, 방패, 방패, 방패. 자, 성지.
방패, 꼭두각시, 극복, 극복. 자, 컷.
헤세드! 문 좀 열어줄래? 지금 손이 꽉 차서 말이야.
책이 얼마나 많길래?
어서 와. 나도 거들어줄게.
아, 이 정도로 많은 양의 책을 옮길 수 있다니. 나도 이 일에 점점 도가 트는 것 같단 말이지.
뭐든 하다 보면 익숙해지기 마련이니까. 커피도 마찬가지고.
으, 커피인가.
이번에는 입맛에 잘 맞을걸?
설탕 넣었나?
음, 한번 믿고 마셔보지. 오! 이번엔 달달하면서 굉장히 맛있어. 야, 뭐라 해야 하나. 맞아. 이렇게 고급지면서 맛있는 커피는 <laughs> 처음이야.
유아 커피인가?
그렇지? 예전에 게브라도 이 마키아토부터 시작했거든.
맛있는 커피란 게 이런 거였구나. 나이 삼십 넘고서야 알게 되는 것도 있다니. 아,
뒷골목의 커피는 질라진 재료를 감추기 위해서 대부분 강한 단맛을 사용한다고 들었어.
그냥 쓰기만 한 것도 있지. 그래도 잠이 깨야 하거나 시간 죽일 때는 커피를 마셨어.
나도 같았어. 로보토미에서는 커피 없이 하루를 시작하지 못했거든. 이미 식어버린 커피와 같은 무기력한 몸을 데워주는 건 따뜻한 커피밖에 없었어. 꾸역꾸역 아무 기대도 없이 일을 해왔지.
어지간히 힘들었나 보네.
맞아. 직원들은 환상체한테 죽어나가고 어떻게든 살려보려 계획을 세워봤지만 허사였지. 그렇게 점차 식어갔어.
지금은 좀 뜨끈하게 데워지기라도 했나?
그러네. 이번에는 롤랑 말처럼 뜨끈해. 나에게 주어진 만큼 이것저것 해볼 수 있거든. 무엇보다 다양한 커피를 마실 수 있다는 게 좋고.
하라는 대로 해야 하는 건 똑같은데?
이번에는 내가 선택했어. 그리고 내가 잘한다면 다른 사서들의 피해도 최소화할 수 있고. 그래서 오랜만에 의욕이 나는걸?
꽤 유도리 있게 생각하는 유형이구만.
예전보다는 모든 게 나아졌어. 이것도 자비라고 볼 수 있는 걸까?
누구야?
도서관장님의?
나도 믿기지는 않지만 어렴풋이 그렇지 않을까 생각하곤 해.
아, 난 잘 모르겠다. 엔젤라의 분노와 목표가 확실해 보여서 그 녀석이 가려는 길에 자비가 있는지 모르겠거든. 음, 이 마키아토 맛있긴 맛있구만. 자꾸 입이 가네.
종종 올 때마다 새로운 커피들을 소개해줄게. 천천히 알아가 보자고.
좋지? 기대하고 있을게.